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컴퓨터, 프린터, 도장 없이 이 휴대폰으로 바로 문서를 열고 도장을 쾅 찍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휴대폰으로 받은 문서에 서명을 넣는 방법 알려드렸죠? 이번에는 서명이 아니라 도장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도장 파일이 있어야겠죠? 아주 쉽고 간단하게 이 휴대폰만 있으면 내 도장을 뚝딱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만들어 볼게요. 인터넷 앱을 열고 스탬 PNG를 검색해 주세요. 검색 결과 중에서 도장 이미지 만들기, 온라인 도장 이미지 제작소를 터치해 주세요. 그럼 이 사이트를 통해서 무료로 도장 이미지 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빨간색 무료 도장 이미지 버튼을 터치하고 도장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름을 입력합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고 도장으로 만들 이름을 입력합니다. 최대 4글자까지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도장 모양을 선택합니다. 여러 모양의 도장이 있죠? 입력한 이름이 몇 글자인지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모양이 다릅니다. 저는 세 글자를 입력했죠? 세 글자의 경우에는 모든 모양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두 번째 원형을 터치해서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씨체를 선택합니다. 여러 글씨체가 있죠? 네 번째, 수성 해정을 터치해서 선택할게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빨간색의 도장 이미지 만들기 버튼이 있죠? 버튼을 터치하면 이렇게 도장 이미지를 뚝딱 만들어줍니다. 아래쪽에 다운로드를 터치하면 이 도장 이미지가 갤러리 앱에 저장됩니다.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잘 저장되어 있죠? 그런데 도장을 다시 만들고 싶다면 다시 만들기 버튼을 터치하시면 이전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필요한 부분을 수정하고 다시 도장 이미지 만들기 버튼을 터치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도장 이미지는 준비되었습니다. 바로 문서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휴대폰으로 받거나 다운로드한 문서 파일은 모두 내 파일 앱에 저장된다고 알려드렸죠? 내 파일 앱을 열고 카테고리에서 문서를 선택하시면 모든 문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서 파일에는 여러 종류가 있었죠? pdf, 한글, 엑셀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pdf 파일에 도장을 쾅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df 파일을 선택하고 하단 연결 프로그램 중에서 삼성노트 앱을 선택하고 한 번만을 터치합니다.
이렇게 문서 파일이 열리게 되고 도장 이미지를 추가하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편집 버튼을 터치하고 바로 오른쪽 점 3개 버튼을 누르고 삽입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선택하고 아래 갤러리를 터치하시면 방금 만든 도장 이미지 파일을 확인할 수 있죠? 이 도장 이미지를 선택하고 완료 버튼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도장 이미지가 문서에 쏙 들어갑니다. 그런데 도장 위치가 맞지 않죠? 서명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도장 이미지 가운데를 꾹 누르고 쭉 끌어주시면 원하는 위치로 도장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화면을 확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게요. 두 손가락으로 확대하시면 되죠? 도장 크기가 좀 크게 보입니다. 크기를 조절해 볼게요. 다시 도장 이미지를 꾹 눌러서 선택하시면 도장 이미지 주변으로 동그란 조절점이 생기죠? 모서리에 있는 점을 도장 안쪽으로 옮기면 이렇게 크기가 작아지고 바깥쪽으로 옮기면 이렇게 크기가 커집니다. 적당한 크기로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도장의 위치도 이렇게 딱 맞추시면 끝입니다. 만약 이 도장을 지우고 싶다면 이렇게 도장이 선택된 상태에서 삭제를 터치하시면 도장을 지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서의 도장을 잘 찍으셨다면 이 문서를 다시 저장해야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저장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그럼 도장이 추가된 문서로 바로 저장됩니다. 한글과 엑셀 파일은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장을 넣기 전에 먼저 pdf 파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pdf 파일로 바꾸는 방법은 이 영상에 아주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꼭 먼저 시청해주세요. 이렇게 한글이나 엑셀 파일을 PDF로 바꾸셨다면 앞서 알려드린 방법과 똑같이 파일을 삼성 노트 앱으로 열고 편집 버튼, 점 3개 버튼, 삽입 버튼, 이미지 버튼, 갤러리 앱 선택, 도장 이미지를 선택하고 완료 버튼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도장 이미지를 엑셀 한글 문서에도 쏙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도장 이미지를 넣으시면서 이렇게 펜이 그어진다면 먼저 지우개 도구를 선택하고 펜으로 그은 부분을 삭제합니다. 그리고 도장 이미지를 꾹 눌러서 선택하고 이렇게 도장 주변으로 조절점이 생긴 상태에서 이동하거나 크기를 조절하셔야 합니다. 조절점이 없는 상태에서 화면을 문지르게 되면 이렇게 펜이 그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도 꼭 알아두세요. 이렇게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문서에 도장 이미지를 넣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상황에 따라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문서에 도장을 넣어야 할 때도 있죠. 이때 도장 이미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컴퓨터에서 도장 이미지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확인하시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